우선 가죽이 다르잖아요. 이렇게 만져보면 바로 알 수 있고 또 앉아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죠. 또 이렇게 편하게 기대고 앉아도 허리가 받쳐주고 또 누워도 이 팔걸이 부분이 있으니까 정말 편하기도 하고요. 너무 좋죠. 솔직히 요즘은 사람들이 더 잘 알죠. 진짜인지 아닌지 정말 잘 가려낸다니까요. 전 제가 실제로 쓰고 있기도 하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을 정말 많이 할 정도로 자코모에 대한 애정이 커요. 제가 모델로 있는 브랜드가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있고 또 꾸준히 사랑받는다는 게 저한테는 아주 큰 기쁨이죠. 만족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잖아요. 자코모는 300가지 이상의 소파 컬렉션이 있으니까 디자인, 소재, 크기 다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어서 누구든지 취향에 맞는 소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모델로서뿐만 아니라 제가 고객으로서도 아주 만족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추천할 것 같아요. 자코모는 이제 누구나 좋은 소파라고 인정을 하잖아요. 가구는 하나를 들이더라도 정말 신중할 수밖에 없는 건데 거실 소파만큼은 자코모가 확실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코모는 정말 좋은 가죽에 안심할 수 있는 깨끗한 소재로 한국에서 직접 하나하나 만드는 소파입니다. 품질은 확실하니까 마음에 드는 디자인만 잘 고민해서 찾으신다면 최고의 소파를 고르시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